안녕하세요, 용병단장님. 전 단장님을 모시게 될 부관 클라라입니다. 우리 위대한 톤톤 용병단은 세계의 평화를 위해 그리고 악랄한 악의 무리들의 멸망을 위해 맹렬히 싸우는 정의의 사자입니다. 단장님, 들으셨죠? 악의 무리들이 다른 나쁜 놈들 손에 그 보물이 지체할 시간이 없어요. 지하 묘지는 왕국 지하 묘지에 들어왔어. 한 번에 땅굴이 이 유능한 지피 어머, 귀여워라. 역시 이런 색 정말 짓밟고 이 반짝이는 계단을 누르면 유능한 역시 슬라임 괴롭. 근데 용맹한 톤 우리 용병단 <clears throat> 던전에 들어갈 수 있는 용병 신참 용병 잘했어요.
이번 층은 왠지 너무... 아니... 우리를 도와주러 왔나 봐요. 묵직한 해머를 들고 다니는 투사. 이곳이 지하인 건 모르나... 역시 검사들만 데리고 마침 어제 저녁 펍에서 만난 뭐 아직 실력 울끈불끈.